이 영상을 멈춰주세요. 정말 이 딱 세 가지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똥을 너무 잘 싸는 거예요. 후루룩 뽁뽁뽁뽁뽁 눈물 콧물 정도로 똥을 잘 싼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앨리스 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셨던 질문이 있었어요. 정말 발 지압이 너에게 도움이 되었니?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정말 이 딱 세 가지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지금 밥을 먹고 계신다면 혹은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멈춰주세요. 일단 첫 번째는 똥을 너무 잘 싸는 거예요. 제가 원래 똥을 굉장히 잘 싸는 사람이에요. 못 싸는 사람은 아닌데 발 지압을 하고 자면 그 다음날 후루룩 뽁뽁뽁뽁뽁 똥을 싸는 거예요. 눈물 콧물 정도로 똥을 잘 싼다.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허리 통증이 사라졌어요. 제가 척추 측만증이 생기면서 척추 측만증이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요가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요가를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좀 일을 과도하게 많이 하게 될 경우 허리가 좀 아팠던 것 같아요. 발 지압을 하고 난 후로는 어느 날 갑자기 문득 깨달은 거예요. 제가 그동안 발 지압을 하는 동안 한 번도 허리 통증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허리 통증에 좋은 게 발 지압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는 개운함을 느낄 수 있고 밤에는 깊은 잠에 빠질 수 있다. 진짜 정말 신기한 게 아침에 발지압을 하게 되면 개운함, 잠이 깸, 어떤 리프레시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고요. 밤에 발지압을 하게 되면 너무 졸려요. 사실 라이브 방송을 밤에도 제가 하는데 라이브 방송을 밤에 하게 되면 정말 잠이 많이 와요. 그래서 너무 졸립다. 그래서 눈이 막 감기는 거예요. 그래서 잠이 안 오실 때 여러분들 발 지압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좀 불면증이 좀 있다. 그리고 좀 아침에 못 일어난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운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발지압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앨리스 요가와 함께 발지압을 진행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되시고 나마스테 하시고 앨리스 요가와 함께 하시고 너무너무 행복하세요. 안녕.